우리가 하나님을 가리켜서 사랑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온 세상을 사랑하시고 죽어가는 백성들, 죄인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의에 또 평강의 복음의 자리에 옮기셨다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다 고백하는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공의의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그 죄는 반드시 물으실 것이고 또 그 죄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 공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다 할 때에 사랑도 본받아야 하지만 공의도 본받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괜찮다, 괜찮다 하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엘리의 모습처럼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리석은 짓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 엘리가 괜찮다, 괜찮다 한 결과 그 아들들도 죽게 되고 이스라엘도 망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믿는 자들이 세상을 향하여 이 공의의 음성을 바라지 않으면, 외치지 않으면 세상은 무너질 것이고 우리 또한 심판을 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는 것, 물론 그것이 정말 중요하죠. 세상을 품어야 됩니다. 약자들을 돌봐야 됩니다. 분깃이 없는 자들, 외로운 자들을 우리가 관심 갖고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는 이 공의의 사상은 우리 믿는 자들 가운데 다시 회복되어야 될 하나님의 중요한 성품이자 가르침이신 것입니다. 로마서가 성경의 다이아몬드다, 성경의 핵심이다, 우리 구원, 기독교의 이신칭의의 근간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먼저 1장에 기록된 말씀은 심판에 대한 말씀이에요. 두려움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두려움에 대해서 오늘 고발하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아, 우리 듣지 못했다. 아, 우리가 그걸 몰랐기 때문에 지은 죄 아니냐. 이건 내가 뭐 의도적으로 지은 죄가 아니라 고의죄가 아니라 우발적인 것이었고 내가 몰랐기 때문에 이거는 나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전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뭐 이순신 장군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laughs> 뭐 이순신 장군은 복음을 듣지 못해가지고 구원을 받지 못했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과거에 세종대왕은 착한 일을 많이 했는데 그분은 구원을 받는 거냐 못 받는 거냐 하면서 신학적으로 엄청 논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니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을 들었으면 예수를 잘 믿었을 터인데 듣지 못했기 때문에 못 믿은 거 아니냐 하면서 이렇게 따질 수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들었다면 믿었을 텐데 못 들었기 때문에 못 믿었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할 때에 아니다.
그것은 핑계다. 그것은 절대 그들의 어떤 긍휼의 조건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본문 말씀이 바로 오늘 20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두 가지의 계시를 주십니다. 두 가지의 계시. 첫 번째는 특별 계시라는 게 있어요. 특별 계시. 이 특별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세세하게 우리에게 신앙의 교육을 시켜주시는 계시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있었고 선악과가 있었고 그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인류가 타락하게 되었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독생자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 이런 계시, 이것도 우리가 몰랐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을 통하여 또 복음의 메시지를 통하여 듣게 된 특별 계시가 있는 반면 자연 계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반 계시, 자연 계시는 하늘에 태양이 떠 있고 달이 떠 있고 바다가 있고 육지가 있고 모든 생명체들이 살고 있고 정확하게 하루가 24시간에 한 번씩 자전을 하고 365일마다 공전을 하고 지구가 기울어져 가지고 사시사철이 만들어지고 달이 있어 가지고 이제 바다에 파도가 생기고 뭐 이러한 하나님의 자연적인 계시, 이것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 아닙니까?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하나님의 계획대로 섭리대로 만들어졌다. 이것을 가리켜 자연계시, 일반계시라고 하는데 이 자연계시, 일반계시가 바로 심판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종대왕이든 이순신 장군이건 그들이 진짜 이런 하늘을 바라보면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사시사철의 계절의 흐름을 통하여 와, 신이 있다, 놀라운 창조주가 있구나, 와, 세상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절대자가 있구나, 무당이 아니라 불상이 아니라 거짓신이 아니라 진짜 참신이 있다라고 고백한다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죠. 그래서 이 자연계시는 심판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신학적인 얘기에서 좀 머리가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 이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손길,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증거 아닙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에, 하늘과 땅에, 바다에, 육지에, 생명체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증거가 분명히 이 세상에 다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라. 모든 세상 사람들이 이 자연계시로 말미암아 심판대 앞에 서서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아, 우리 듣지 못했다. 아, 우리 보지 못했다. 우리에겐 성경이 없었다. 우리에게 전화해주는 사람이 없었다 라고 핑계하지 못할 내용이 바로 20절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는 너무나 행복한 사람입니다. 돈이 행복이 아니라, 건강이 행복이 아니라 우리는 복음 때문에 행복한 사람입니다. 복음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것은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아니, 대한민국 5000년 역사 가운데에 복음이 있던 시대가 언제였습니까? 없었습니다. 우리 시대 때 있었던 거예요. 물론 1907년 대부흥운동이 있었다고 하지만 그때는 극소수였어요. 기독교가 뭔지도 잘 몰랐어요. 성경이 없었어요. 예배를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도 몰랐어요. 해방 이후에 그 기독교라는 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 가운데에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1970년대, 80년대를 거쳐서 우리 대한민국 땅에 확 퍼지게 된 겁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신학이 무엇인지, 성경이 무엇인지, 예배가 무엇인지, 천국이 무엇인지 이 감춰졌던 것이 확 열렸는데 그것이 불과 40년, 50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40년, 50년 전이 이 땅 대한민국 5000년 역사 가운데 가장 축복된 시기였는데 그 시대에 누가 살고 있었다? 여러분이 살고 계셨다. 여러분이. 그리고 지금 시대는 또 달라요. 지금 시대는 복음의 문이 닫히고 있는 시대입니다. 닫히고 있어요. AI가 나오고 물질 만능주의, 모든 세상의 인본주의 사상이 가득 참으로 말미암아 이제 복음이 복음의 역할을 못하도록 사탄이 계속 막고 있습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눈을 가리게 하고 귀를 미혹시켜서 선악과를 따먹게 했던 시대처럼 지금은 또한 은혜가 점점 이 세상 가운데 보이지 않는 안개와 같이 어둠과 같이 바뀌고 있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5000년 역사 가운데 가장 행복한 세대는 바로 여러분 세대예요. 아유, 목사님 말도 마세요. 우리는 보릿고개를 경험한 세대입니다. 말도 마세요. 우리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정말 지나가다가 뭐를 따먹고 <laughs> 밭에서 물을 뽑아먹고 막 저희 어머니도 많이 그런 얘기 하셨는데, 물론 가난했겠지만 영적으로 보면 가장 행복한 시대에 살았던 세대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게다가 시대를 돌이켜 보십시오. 지금 대한민국만큼 이렇게 복음의 열정이 가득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전 세계에서 새벽 기도하는 나라가 없어요. 여러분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눈 비비고 일어나가지고 교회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는 나라 민족이 없다니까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또 특권을 주셨고, 기도한다고 누가 뭐라고 합니까? 기도한다고 누가 쳐들어와 가지고 불 끄라고 합니까? 또 시원한 에어컨 바람 나오고 환한 조명 밑에서 할 수 있는 거, 그것은 발견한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잊어버린 세대들은 무엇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는가? 24절 말씀에 보면 영적인 타락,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26절 말씀에 보면 부끄러운 욕심인데 음란한 행위, 성적인 타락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28절에는 도덕적인 타락, 영적인 타락과 성적인 타락과 도덕적인 타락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하게 될 것인데, 이것이 오늘날 시대와 동일한 거예요. 근데 특징이 있습니다. 24절에 보면 영적인 타락이 나오는데, 그리고 26절에 보면 성적인 타락이 나오고 28절에 도덕적인 타락이 나오는데 동일한 단어들이 있어요. 동일한 단어 찾으셨습니까? 24절 말씀에도 보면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사. 그리고 26절 말씀에도 보면 내버려 두셨으니. 그리고 28절 말씀에도 보면 뭐라고 써있죠? 내버려 두사. 이거를 가리켜 유기라고 합니다. 유기. 유기견 들어보셨죠? 유기동물. 이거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것은 가지고 오지 않는 거예요. 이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거를 잘 키우다가 키우기 싫으니까 우리 제주도에 와가지고 그냥 뭐 산에다가 오름에다가 풀어놓고 데리고 오지 않는 것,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유기라고 하죠. 유기. 뭐 발로 차고 때리고 그것이 아니라 버려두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 유기라는 것이 있어요. 유기. 상실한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너무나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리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린 것이 아니라 그들을 그냥 가만히 놔둔 거예요. 가만히 놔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뭐 유기견을 키우는 사람들 보면, 유기견을 버리는 사람들 보면 주인이 잘못됐지만 이 상황 가운데서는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로 이 땅을 다스렸지만 사람들이 영적인 타락, 성적인 타락, 도덕적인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사. 그래서 이중예정이라고 하는데 선택과 유기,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택하여서 하나님이 건져주신 것이고 악한 사람들은 그 악한 자리에 그대로 내버려 둔 겁니다.
뭐 다른 말씀들이 다 심각하지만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26절 말씀에 보면 이 성적인 타락에 보면 어떤 성적인 타락이 있냐? 딱 한 가지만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동성애, 동성애. 여자들도 남자와의 어떤 사랑이 아니라 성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축복이 있어요. 이 성이라는 것은 얼마나 좋은 겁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이어가는 방법이고 부부를 더욱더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축복인데도 불구하고 여자들이 여자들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짓을 하고 있고, 27절 말씀에도 보면 남자들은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남자가 남자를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매 부끄러운 일하고 상당한 보응을 받게 되느니라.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게 된 것이 바로 이 성적인 타락, 동성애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아주 더러운 그 동성애를 영어에서 소돔이라고 해요. 소돔이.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그 소돔이라는 것은 그 성적인 타락을 말하는 거예요. 동성애 타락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동성애자들이 50만 명 가까이 된다라는 비공식 통계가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그리고 저희 아이들 얘기 들어봤더니 아빠 요즘 장난 아니야. 인터넷에 다 동성애래요. 동성애가 꽉 차 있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동성애가 뭔지도 모르면서 요즘에 막 TV, 또 웹툰, 뭐 인터넷 쇼츠, 뭐 이런 것들이 동성애 코드가 꽉 차 있기 때문에 뭣도 모르면서 그 동성애로 빠지고 있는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지금 고등학교 가보면요, 고등학교 아이들 가운데도 상당수가 지금 동성애로 빠져들고 있어요. 이러한 죄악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한데 또 국회에서는 차별금지법을 또 뭐 발의하겠다, 제정하겠다, 막 그렇게 막 나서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망할 징조입니다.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우리 믿는 자들이 기도해야 되겠고 하나님의 공의를 외쳐야 됩니다. 잘못을 잘못이라고 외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책임이고 이것을 하지 않으면 직무유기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있구나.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정결하게 살아야 되겠고 세상을 향하여 바른 소리를 외쳐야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가운데 우리 공의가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